대통령하고 대학 동기, 고시 같이 공부했고,
맞습니다. 아, 고시 공부는 따로 했고요. 네.
예, 법제처장도 팔수, 윤석열 대통령도 구수를 했는데 상당히 가까운 걸로 알아요. 그날 안가에 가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누구누구 네 분?
네 사람입니다.
예, 네 사람 누구예요?
법무부 장관, 행안부 장관, 저 민정수석 그렇게 넷이서 저녁을 같이 했습니다.
그렇잖아요?
네?
거기에 두 청와대 비서관이 있습니다. 있었죠?
청와대 비서관은 뭐 그 자리에는 없었습니다.
자, 오케이, 됐어요.
예.
그것이 나오자 지금 법제처장 핸드폰 바꿨어요, 안 바꿨어요?
뭐
핸드폰 바꿨어요, 안 바꿨어요? 당신들은 그 자리에 참석했던 이상민, 박성재, 민정수석 핸드폰을 다 바꿨습니다. 법제처장 바꿨어요, 안 바꿨어요? 말씀해 보세요. 답변을 거부하는 거예요?
바꿨습니다. 아, 바꿨습니다.
바꿨죠?
네.
자, 증거인멸한 거 아니에요?
증거인멸이라고 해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하는 게 증거인멸입니다.
범죄 저질렀잖아요. 그날 거기서 논의된 사항만 지금 현재 들어봐요.
저는 범, 아니, 저는 범죄를 저지른 적이 없습니다.
그 네 분이 논의된 사항만 밝혀지지 않고 있어요. 거기서 뭘 논의했죠?
아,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저 그날 만나서 저도 그냥 이 도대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마침 연락이 왔길래 저녁 먹자고 연락이 왔길래 저 가서 저녁을 먹으러 갔고, 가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다, 다 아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뭐 다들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한숨만 쉬다 왔다고요.
민정수석도 아는 게 없고 이상민 장관도 아는 게 없고
예, 없습니다. 없더라고요. 이상민 장관도 전혀 아는 게 없이 그냥 물론 국무회의에 참석을 했지만 그 당시, 그 당시 있었던 상황도 제대로 잘 얘기, 얘기도 잘 못하는 상황이었고요.
지금 귀하들은 그 내용이 밝혀지지 않을 거다.
아니 근데요, 진짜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아, 좋습니다.
하지만은 검경에서 거기를 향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거기에서 모의해서 거기 참석한 사람들이 전부 핸드폰을 바꿨어요. 지금 보십시오. 법제처장이 친구로서 윤석열 대통령한테 제대로 충고를 했으면 나라가 이꼴 되겠어요?
그 부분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 책임을 면치 못한다 이거예요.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예.
그 박지원 의원님께서 핸드폰 교체한 거 오늘 법제처장이 처음 발설하신 것 같은데 참으로 묘합니다. 그 안가에 참석했던 박성재, 이상민, 민정수석, 이완규 법제처장 네 명이 동시에 안가 갔다 와서 핸드폰을 교체했다는 거예요. 왜 교체했습니까?
그, 글쎄요. 불필요한 오해를 받기 싫었습니다. 예.
자, 처장님 잘 들어보세요.
예.
자, 제가 지금 급하게 검색을 해봤어요. 핸드폰을 교체하는 열세 가지 이유. 해당되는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일 위가 충전이 잘 안 돼서, 이 위 터치, 터치 스크린 불량, 삼 위가 스피커 불량, 과열, 그 다음에 카메라 오작동, 와이파이 불량, 블루투스 불량, 볼륨 버튼 불량, 전원 버튼 불량, 지피에스 인식 불량, 뭐 이런 거예요. 여기 해당되는 거 있습니까? 법제처장. 일반적인 사람들이 핸드폰을 교체하는 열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제가 쭉 이렇게 지금 나열했어요. 여기에 해당됩니까? 말씀해 보세요.
그래서 뭐, <clears throat> 예, 뭐 사용하기 불편한 점도 있고, 뭐 이런저런 이유로 바꿨, 변, 변, 교체했습니다. 예.
다시 묻겠어요. 충전, 터치스크린, 스피커, 배터리, 카메라 오작동, 와이파이, 블루투스, 볼륨 버튼, 전원 버튼, 지피에스 미인식 등 이런 경우에 핸드폰을 교체하는데 그중에서 충전 문제가 삼십삼 퍼센트로 교체하는 이유의 일 위예요. 법제처장님, 가족들도 보고 있고 친척들도 보고 있을 거예요. 이 핸드폰을 교체하는 일반적인 사용자의 열세 가지 이유에 해당되는 게 없잖아요. 지금 양심을 속이지 말고 그래봤자 얼굴에 다 써져 있어요. 왜 바꿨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바꿨습니다. 예.
에이, 비급하지 마세요. 당신이 제이 윤석열이야. 부끄럽게 생각해. 당신 검사하면서 당신 피해자가.
박성재 전 장관은 휴대폰을 제출하면 수사에서 업무 공백이 생겨 가족사진, 은행 업무 자료 등을 옮긴 것 증거인멸 아니야, 이렇게 뭐 답변을 했다고 우리 보좌관이 지금 자료를 갖다 주는데요. 이러지들 맙시다.
안가에 모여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 말 안 할 자유는 있겠지만 수사하면 다 나오게 됐고 돼 있고 또 네 명이 동시에 핸드폰을 바꿨다면 본인들이 말하지 않아도 국민들이 아, 그럼 그렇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반적인 경우 핸드폰을 교체하는 열세 가지 이유를 제가 여기에 포함이 될 것 같아서 물어본 것이 아니라 이런 경우 열세 가지 경우가 아닐 텐데 그럼 뭐냐? 라고 물어본 거예요. 참으로 민망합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왜 바꿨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다른 불필요한 오해를 받기 싫었습니다. 그 안에는 제 핸드폰에는 그날 있었던 일이 아니어도 제가 정부 행정기관의 장으로서 어 여러 가지 업무를 처리함에 있어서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습니다.
수사 대비한 거잖아요. 그렇게 솔직하게 말하세요.
뭐 그렇게, 뭐 그렇게 질책하시면 그 질책은 달게 받겠습니다만
달게 받든 쓰게 받든 짜게 받든 시게 받든 수사 대비한 거잖아요.
그 네 명이 모의한 것이 당신들은 영원히 숨겨질 걸로 알지만은 발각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의한 내용이 없습니다.
여보세요. 그렇게 뻔뻔한 거짓말 하지 말아요. 당신은 윤석열 대통령 친구를 탄핵으로 가게 한 제이의 윤석열이야.
지리지가 어디 갔어?
부끄럽게 생각해.
자,
해야지.
베트남 속담에 물러간 적은 뒤쫓지 않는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베트남 국민의 뭐 포용성 이런 것을 표현해주는 속담이긴 한데 물러가지 않고 저항하는 적들에게는 격퇴만 있을 뿐입니다. 아셨습니까?